수가 너무 적어요. 턱도 없이 적어요.
이거 돌. 뭐 이렇게 쓰레기가 나오죠? 없거든요. 그냥 레벨업 갑시다. 감시가 value 올리기 좋은 것 같아. 러브리스트 할게요. 나이스! 올폼 미쳤는데? 뭐야 이거.
거미줄 멋지지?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.
그죠? 방막각 이거 좋은 것 같은데. 사기 상자가 없잖아. 그죠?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
오,
변화는 좋은 거다.
오, 애매하다 지금. 그죠? 이러면 연승하자. 장미 같은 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게 있네. 반군이 제일 세네. 반군이 생각해보니까. 어, 반군 하면 되겠다. 구 레벨 갔을 때 제일 센 조합이 반군이잖아. 이게 제일 세잖아. 팔협지 깨달았다. 쌍깍, 쌍깍이 필요해서 반군인 거죠. 착시 이 새끼야! 템컨으로 두 번 이겼다, 그죠? 나이스. 나이스! 허공 만나가지고, 아, 이 사람 일 등 보내고, 그러면 제가 일 사람 일 등 보내고 제가 이 등 하는 식으로 합시다. 그냥 사, 오 라운드 피관리하면 이 사람이 어차피 오백 먹고 다 죽일 거란 말이지. 개세다, 앨리스. 오, 근데 너무 이거 좀 족같이 하는데? <laughs> 아니, 템을, 아, 애들 다 봤겠지, 서치했겠지, 이 사람이 다 잘 알겠죠. 이거 같은데? 레나타 대천사 하나밖에 없고, 실코 삼 템이야, 삼 유물템. 아카데미 실코라 조금 피증도 더 붙어있고. 지배자 없냐? 지배자 있어. 이거, 이거 무조건 이겼지, 실코가. 안 되냐? 됐다, 이건 못 이겼다. 이제는 템 예쁘게 쓰자, 저는.
오, 고수다. 또 졌어? 어, 이거 두 번 지면 되는데 삼십삼 피면 두 번 질만 하거든. 먹을만한 것 같은데. 아닌가? 근데 실코 이성을 찍고 또 졌네. 이 새끼 뭐 진짜 화공의 신이야? 아, 럼블 하나 찾을 걸 그랬나요, 저? 이거 여는 캐틀? 크라운제이 그냥 쓸까? 일라오이 괜찮죠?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피관리 돼가지고 무조건 제가 일부러 이렇게 했는데 이기고 싶다. 나이스. 여기가 상성이야. 캐틀을 그냥 못 이기던데. 캐틀 트위치를.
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.
일라까지만? 계엄령 먹어서 슬퍼요 이거.
엔진 가동. 진보는 나의 힘.
벌레 일단 넣어놔봐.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.
까비. 아씨, 이거 사실 리롤 기계친 이유가 보낼만 한 거 같아가지고 죽일라 했거든요.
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.
돈이 많이 털렸네. 까비. 죽일라 했는데. 장갑.
귀염둥이, 날 실망시키지 마.
귀염둥이 크라운 가드? 크라운
품위 있게 싸워.
돈이 너무 많이 털렸네.
도망쳐봤자 소용없.
잠깐만, 이거 근데 계엄령이라 상관없지 않나?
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.
생각해보니까 계엄령이라 그냥 깡딜템이 더 좋은 거 아닌가? 캐틀 그죠? 다섯 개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뭐, 결국 이렇게 됐네요.
예.
명예로운 죽음!
갱스, 갱스가 많이 표식이었구나.
학살을 내주마.
근데 럼블 또 자폭 나오면 육감시 좋아서 할게요 일단.
꽤 덜컹거리겠는걸.
너무 세다. 슈리마? <gasps> 바위! 방어오백 아니야? 아, 내 손으로 죽여줄라 했는데 너무 아쉽다. 계엄령이야? 아니 계엄령 두 명 뜨게 어떤 새끼가 설정했어? 아니 왜 계엄령 중첩이 돼? 어, 나만 몰랐어? 암베사 이성이 은근히 캐틀 발사되어가지고. 아예 블루 딜라인. 예. 진짜 여기까지.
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거나 둘 중 하나지.
야미.
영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.
아, 블루 할 걸 그랬나? 되게 막 고민 많이 되네. 개세지 케이틀린. 아, 레나타 글라스크가 진짜 특수한 덱이긴 하다. 존나 약간 좀 약자 멸시 덱이라 그래야 되나? 방막각 치감 없고 버스트 딜링 없는 새끼 잘 패는 그죠? 암베사 하는 짓거리 보고 정손 럼블 하던가 할게요. <laughs> 이게 계엄령이야 성호야. 팔협지식 계엄령 다르지?
마음에 안
새끼는 팔협지 계엄령 먹어보고 안 빼? 무조건 총놈이 나은 것 같아. 이 딱 고민하는 구간인데 자폭. 어 잠깐만. 아, 가인의 장가이구나.
어... 이거는 화방할게요. 아야 십 렙 가면 무조건 이기는데 모데 이성 찍고 템 들어가면서 뭐 어떻게 구인수 트위치 대신에 모데카이저 해주고 하면 무조건 이기는데 지금 한번 맞을 것 같아. 용발도 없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니 까갑도 없고 아 일라오이 템이 좀 쓰레기잖아. 빅토르 딱 찍고 한번 들어가지고 씨씨기 딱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. 봐봐 이거 못 잡을 것 같다니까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잡았어 벌써? 잠깐만 구인수 빼지 말라는데 <laughs> 트위치가?
장인 영상 소스 너무 많이 뽑는데 유행하는 팔월드 갈까요?
아니죠. 페롤드 하고 싶긴 한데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.
지금 롤체 재밌을 때 해야 돼. 롤체 망할 수도 있어. 다음 시즌 위위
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.
방파자 벨트까지 줘서 방파자야지. 어 이거 워익 나오면은 이거 넣어주려 했거든요. 실험체 넣어주면서 바꾸자. 이렐리아 로리스 보자. 바이야 팔바이 어디 갔어? 팔바이 병장. 어 너 뭐야? 너 뭔데 나보다 세? 호록이지?
난 내 방식대로 해.
사십팔 번 이건데? 종듯? 뭐, 뭐, 뭐. 어? 노모는 십의 바지. 십 레벨인데? 아 근데 워익 하나 있는 게 맵 전체 징수총이라 지리긴 한다, 그죠? 팔협지에 노모쇼까지 미친 놈이네 나. 내 value가 너무 좆되는데? 팔협지 value가 좆대. 다시 한번 들어와봐. 바이도 안 찍을게. 오십칠 퍼센트 피자. 이 정도면 그냥 미친 거죠. 바이 씨씨기 한번 너무 좋아요. 개리. value 달라졌지. 워익 들어가니까. 딜라인 폭격 떨어지는데 딸피로 살아남으면 징수총인 워익이 다 먹어.
펌퍼 먹읍시 두. 아니야, 오실험체보다 일하냐? 고생한 트위치에게 템 빼고 모데카이저 줍시다. 고생 그만 시킬래 트위치. 버립시다. 인기 배치하면 되겠다. 음, 트위치야 너한테 좋은 거야. 일 안 해도 돼서. 음. 아, 모데 진짜 수은 없으니까 쓰레기다. 어획일성이 훨씬 좋네요. 그냥 맵 전체 처형시켜주는 거죠. 땡빠잘. 어, 나이스 프로. 거의 프로.
거미줄 멋지지?
빠이 빼이 빼이 빼이. 우와,
난 내 방식대로 해.
모데 그냥 궁평한데? 딱 평타 두 대 친 것 같은데. 그냥 원래 모데 이성 세긴 하시잖아. 딱 이거 끌고 한 대. 딱 한 대. 끌고 한 대. 아이고, 럼블이 좀 딜을 못하겠는데. 아이고, 그냥 캐틀선에서 끝나네요. 깔끔하게. 경손이라 안 죽고, 그죠? 딱 깔끔하게 일 등까지. 깔끔했죠? 하루지 무슨 짓을 한 거야? 오늘 폼이 그냥 미친놈이네. 음. 퇴근하고 왔는데 팔십 점 올랐네요. 폼 미친 거 맞나요? <laughs> 그 저희 점수는 예술 점수가 포함되지 않은 점수야. 예술 점수 있으면 지금 챌린저 칠백팔십만 점이야. 음.